어떡해. 엄마 누워있을 때 엄마 다리 사이에 들어가 있다가 엄마가 집안일을 해야 돼, Toto야. 어? 그리고 지금 장염이 와버렸어. 내가 어제 라볶이를 먹고 나서 속이 좀 그랬나 봐. 어쩐지 오늘 살짝 머리가 아프더라. 그게 소화기 쪽이었어. 왜 그런 거야? 나 두통이 없거든, 평소에. 그게 라볶이 때문에 살짝 장염기가 있었는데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빵 때려주고 집에 와서 뭔가 속을 달랠 수 있는 걸 먹었어야 됐는데 점심 겸 아침을 과일이랑 빵 몇 개만 먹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 파 있잖아. 파절에다 삼겹살을 먹었어. 좀 맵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속에서 아주 난리가 나가지고 화장실에서 엉엉엉엉엉엉. 그래도 볶음밥 만들어 먹었으면 나 오늘 병원 실려갔다. 죽이나 끓여야겠어. <laughs> 우리 Toto는 엄마 다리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거 좋아해가지고 길에서부터 근데 그랬어. 길에서도 내 다리에 딱 들어와가지고 거기서 자던데? 내 다리 사이로 들어와서. 용해, 진짜 용해. 다 왔다? 안에 들어가 있지 왜? 너 그리고 왜 요즘 옷방에 들어가 있냐? 어? 응? 옷방 정리해야 돼. 옷이 너무 많아서 미쳐버릴 것 같아. 너무너무 많아. <laughs> 감당이 안 돼. 장난이 아니야 근데 진짜. 너무 많아 옷이. 나 하나씩 돌려 입어도 다 못 입을 것 같아. <laughs> 진짜. 게다가 저 그 코트 가죽하고 그 뭐냐 가죽 그 세미 가죽, 가죽이 다 있는 게 아니고 완벽한 올 가죽 재킷이 아니고 팔하고 이 카라 쪽만 가죽, 안쪽만 가죽이고 다른 거는 면인데 이 스타일을 내가 반해가지고 이걸 근데 사이즈 같은 거를 사이즈를 두 개를 샀어. 엑스라지를 처음 샀는데 너무 큰 거야. 그래서 팔은 어떻게 조정을 했는데 근데 이제 또 빅 사이즈로 입고 싶어가지고 빅 사이즈 요즘 이렇게 꽂혀서. 근데 빅 사이즈도 나름 좋은데 얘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제 엑스라지를 샀는데 S를 샀어. 왜냐면 내가 팔 길이를 보니까 진짜 이거는 감당이 안 되거든. 좀 크게 나온 옷 같아가지고 일본으로 수출하는 브랜드거든. 그래서 S를 사서 딱 좋아. 팔 길이도 근데 살짝 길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조금만 조절하면 됐기 때문에 그래서 팔 쪽에 있는 카라는 살렸어. 그리고 딱 좋은데 이제 핏이 완전히 다르지. 똑같은 디자인인데 핏이 당연히 다르지. 엑스라지하고 S잖아. 근데 엑스라지는 완전 박스형. S는 이제 딱 우리가 아는 그 트렌치 코트. 근데 중요한 건 트렌치 코트 지금 갖고 있는 것도 다 못 입는다는 건데 이제 어쨌든 그게 나는 너무 땡겼어. 그 디자인이. 그래서 같은 지금 옷이 사이즈가 두 개로 있는 거야. 미친 거지 한마디로. 진짜 미친 거지.
아, 또 요즘 또 반지 주얼리에 빠져가지고 반지하고 목걸이를 막 사 모으기 시작하고 있어요. 주얼리에 또 꽂혀가지고. 졸렸다 우리 애기. 우리 Toto. 아, 나 엄마가 살짝 바빠져도 근데 상관없어. 왜냐면 내가 나 말고는 다른 것에 대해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인간에 대해서는 원래도 생각을 잘 안 했는데 지금은 전면적으로 완전히 다 지금 엎고 있잖아, 엄마가. 완전히. 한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전체 갈이를 해야 될 시기야. 인간 갈이 주기적으로 해, 원래. 지금 시기가 왔어. 전체 갈이 중이야. 특히 뭐 하나 바뀔 때는 주변 관계를 다 정리를 해야 에너지가 좀 이렇게 순환되더라고. 우리 또 내가 이제 혹시 또 바빠지고 정신없었을 때 내가 얘한테 예전에 한번 일로 살짝 바빴을 때 이 친구한테 조금 이렇게 신경을 많이 못 써줬거든. 그래서 내가 이제 집에서 일을 하는 거 고집을 하는 건데 그리고 내가 이제 밖에 나가 있는 시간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게 안 되더라고, 진짜로. 그래서 집에서 일을 하는 거 위주로만 사실은 지금 해오고 있기는 한데 사실 얘 입장에서 내가 잠깐 나가는 게 좋을 거야. 솔직히 말하면. <laughs> 얘 내가 하루 종일 집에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잠깐 나가기를 바라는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 그때 조용하니까. 내가 생각하기엔 그래. 왜냐하면 내가 집에서 일을 하면서도 8시간을 진짜 자더라고. 그리고 내가 집에 있을 때는 내가 없는 방으로 가서 자. 그걸 보면 이제 내가 귀찮다는 거지. 그래서 근데 그거 조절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 우리가. 이렇게 일을 받아가지고 할 때 적당히 한국 보통 우리가 이렇게 풀타임으로 일을 할 때 사실 그 적당이라는 게 되게 힘들거든. 솔직히 말을 하면. 음. 어차피 그리고 남한테 돈 받아가지고 하는 일은 무조건 돈이 적더라도 스트레스 적고 일 가능한 한 적고 이게 최고야. 이 돈 버는 구멍은 다른 걸로 하면 되니까 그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남한테 내가 돈 버는 이렇게 돈 벌고 있으면서 그걸로 돈 욕심을 내면은 몸이 나가. 혹은 행복 지수가 떨어지거나. 이게 돈에 이렇게 하여튼 이건 다른 거야 조금. 어차피 내가 남한테 근데 이제까지 나는 뭐 프리로 주로 일을 하다 보니까 내가 받는 만큼 진짜 이렇게 내가 투자한 시간 대비 사실은 받는 금액이 높은 일들 위주로만 했었었어. 시간이 너무 귀했어가지고 라기보다는 놀고 싶어서 그랬어. 솔직히. 나는 이렇게 보통 사람들 풀타임으로 일하는 대로는 못 살겠더라고. 그러면 진짜 나 근데 내가 만약 그렇게 해갖고 열심히 살았으면 나 이미 정신과 약 먹고 있을걸? 100% 장담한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에너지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내가 해보면서 느끼는 거는 어차피 내가 남한테 돈을 받는 일이라고 하면 최소한 적은 시간을 일하면서 최소한 그냥 돈을 적게, 돈에 대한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것 같아. 남한테 받는 일을 하면서. 어차피 우린 도구잖아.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남한테 인정받는 게 막 되게 기쁠 수는 없는 거죠. 그 남의 인정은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나는 근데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건데 그 남의 인정이 뭔 상관이야. 그냥 내가 투자한 거 대비로 가능한 가성비를 최고로 뽑아낼 수 있으면 좋은 건데 당연히 내가 남의 돈을 받는데 그게 가성비가 있을 수가 없지. 왜냐면 그 돈을 주는 사람이 가성비가 있도록 계산을 하겠지. 그거 내가 계산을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잖아. 너무 당연한 이치야 근데 그거. 아, 그러니까 최소한 시간은 그거 이렇게 고정이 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건 무조건 최소한 적은 걸로 하고 나머지 시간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돈이 될 수 있는 구멍으로 일을 하는 그걸 따로 잡아두는 게 맞는 거지. 근데 이제 대부분 풀로 일을 한다고 하는 건 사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분하는 게 거의 힘들고 한국의 풀타임 일들은 사실 되게 역의 노동 문화 진짜 빡세거든, 진짜로. 나도 기업체를 내가 들어가가지고 일을 하다 보니까 얘네들 제3자로서 봐보면 나는 걔네들이랑 같이 풀로 일하고도 정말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 쇼핑하러 가고 막 미쳐버리겠거든. 아, 싸돌아다니지 않으면 정신 돌겠던데 진짜. 와. 근데 걔네들은 그러고 나서 또 일하러 또 가. <laughs> 나는 그렇게 6개월 살면 난 진짜 난 우울증 올 것 같아. 어. 나는 걔네들이 내가 일하는 거 1.5배 일하는 거야. 근데 그렇게 평생 사는 거야. 어. 나는 그것도 프로젝트식이야. 그래서 아, 한 몇 달만 고생하자 이렇게 하고 마음 작정하고 가고 일 끝나면 나는 막 쇼핑하러 가. 나 미쳐버릴 것 같아가지고. 어제 싸돌아다녀야 돼. 그러면서 에너지를 좀 풀어야 되는데 야, 어떻게 집, 일, 집, 일, 집, 일. 와, 진짜. 게다가 내가 뭐 밥 차려줘야 되는 뭐 애새끼가 있어 아니면 남편 새끼가 있어 아무것도 없잖아. 나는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먹으면 그만인 거고. 우리 고양이 똥통만 치워주면 되거든. 우리 고양이 밥그릇만 좀 닦아주고 이것만 하면 돼. 고양이 똥통 치우는데 2분이에요. 2분 정도는 걸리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다 주변 모래를 다 쓸고 닦으니까. 그쵸? 아유! 네. 그니까. 행복할 수 없어. 그거에 맞춰가지고 수능이라고 하는 조건에 사는 한 행복이라는 건 어느 정도는 희생시켜야 되는데 나는 그게 너무 싫은 게 예전에 내 삶에서 내가 행복을 너무 많이 희생시켰기 때문에 난 남아있는 인생에서 행복하고는 타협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행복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다들 사는 거지. 나는 이딴 말, 난 이런 말 하고는 못 살겠어. 어. 행복, 절대 행복할 수 없어. 그렇게 수능에서. 토토야, 이 과자를 먹을 거야? 죽을 끓여 먹을 거야? 나 지금 배고프거든, 사실. 막 오늘 탄수화물 안 먹었어. 삼겹살까지만 먹어가지고. 사실 나 좀 배고파, 지금. 김밥 살 거 하다가 안 사왔는데 김밥 지금 어차피 장염이어가지고 김밥은 좀 위험한 것 같고.
이 과자를 먹을까? 죽을 끓여 먹을까? 아, 나 배고파. 탄수화물 안 먹었어. 나 오늘 탄수화물 점심도 간단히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아까 머리가 아팠던 게 엄마 장염인기가 있었던 거였어? 이렇게 두통이 나나 했더라? 응? 장염기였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장염 심하면은 막 구토증에다 머리 아프잖아. 그것도 모르고 아이스 아메를 세게 때려버렸어. 그리고 삼겹살 먹고 살짝 그거에 뭐지? 그 미니 햄버거처럼 째까는 거 그걸 먹었어. 기름진 거. 그랬더니 이제 안에서 난리가 부릉부릉 우르릉 쾅쾅쾅쾅쾅쾅 쾅 뿌직. <laughs> 엄마 아파서 죽는 줄 알았어. 아, 근데 다 나왔으니까 괜찮아. 죽 끓여 먹어야겠다. 죽 끓여 먹어야겠다. 어제 내가 라볶이 먹었어. 만두랑 다 넣어가지고 맵게 먹었어. 내가 맵게 했어 어제 좀. 우르릉 쾅쾅쾅쾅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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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직. <laughs> 죽 끓여 먹어야지. 사람이 참 동기라는 게 무서워. 진짜 무서워 근데. 왜 동기가 있으면 다 견뎌내니까. 토토야, 토토야, 너 너무 오래 살지 말고 한 10년만 더 살아, 알았어? 너무 10년 이상 살지 마, 알았어? 딱 10년 살아. 알았어? <laughs> 딱 10년? 어? 퉁쳐 10년? 응? 에이, 짧다. <laughs> 아유, 엄마 옆에서 더 많이 누리고 가야 돼. 우리 Toto 엄마가 못 해준 게 너무 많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더 많이 누려야 돼. <laughs> 걱정하지 마. 엄마는 너랑 보내는 시간까지는 절대 희생 안 시켜. 우리 애기 시간이 내 시간보다 빠른데. 그리고 엄마 노는 거 좋아해가지고 시간을 이렇게 하지는 못해. 나는. 걱정하지 마. 너랑 보내는 시간이 최고로 귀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금덩이가, 이 금덩이고, 금덩이, 금덩이, 내 금덩이, 어휴, 금덩이. 아이고, 금덩이, 아유, 금덩이, 금덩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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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아이고, 내 금덩이. <laughs> 아유, 내 금덩이, 진짜. 아유. <laughs> 진짜. 아유. 내 마음의 중심추. 어, 무게중심. <laughs> 다 네 덕이야. 그걸 네가 다 득을 보고 가야 돼. 엄마 아직 못 해준 게 너무 많아서. 알았어? 앙? 10년. 아, 10년, 10년. 많이 누려야 돼. 엄마 목숨 가져가. 10년. 아! <laughs> 양치해야겠다, 오늘. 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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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laughs> 빙고! Toto 이름 바꾸자. 금덩이로. 금덩아. <laughs> 아이고, 근데 나이가 든 게 티는 나지. 털에서. 아휴. 물새로 하나 갖다 줄게.